안녕하세요, 강건우입니다. 오늘 제가 미리네와 에반과 아라게를 터닝메카드로 조립해, 조립을 해볼라 하는데요. 한번 보세요. 먼저 미리네 동굴을 이렇게 목에 뒤로 한 다음 발에 이렇게 한 다음 여기 보이죠? 구멍? 거기다 이렇게 탁 넣고 이 날개 보이죠? 그걸 요 움푹한 데 놓습니다. 이러면 미리네 완성 뭐야? 그리고 한번 에반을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발을 여기 보이죠? 여기다가 집어넣고 또 똑같이 집어넣은 다음 이렇게 쏙 들어가게 해줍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이렇게 조립을 했잖아요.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하면 에반 완성. 이번엔 아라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다리를 했으면 얘도 이렇게 하면 아라게 완성입니다. 그러면 한번 배틀에서 이기는 친구를 알려주겠습니다. 얘네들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? 에반의 힘센 칼, 아, 아라게의 힘센 집게, 마지막으로 그 다음 큰 날개가 도움이 되죠? 그러면 팅팅 싸워서 아라게가 집게로 꽝 해서 던져서 이길까요? 아닙니다. 얘가 큰 날개로 발로 잡아서 훨훨 날아서 떨어뜨려서 주, 죽는 건가요? 아닙니다. 에반의 힘센 칼이 도움이 되죠? 힘센 칼은 뭐든지 잘라버릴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